안녕하세요. 저는 하율입니다.
저는 하린입니다.
저는 서찬입니다.
피자를 만들어 볼게요.
오늘은 피자를 만들어 볼게요.
일단 이 소스를 먼저 발라주세요. 숟가락 퍼서 한
만 아니 아직
먼저 우리
명씩. 음. 한 명씩 바르고 어, 찬이부터 바르라 그래. 어, 찬이 먼저 발라보세요.
응, 찬이 머리 멀으니까 찬이 한 번, 어, 찬이 한 번.
음, 음, 어, 어, 그렇지. 쭉쭉 발라. 펴, 넓게 펴서. 음,
역시.
이제다.
그 다음에 하린이.
음, 음. 듬뿍 발라도 돼요. 여기 펴서. 네.
공복 발라.
되, 되, 됐어요. 그 정도까지만 발라요. 쭉 넓게 펴 바르세요.
우리는 우리는 피자를 만들고 있어요.
그 다음 하율이가 위에 치즈를 뿌려주세요.
네.
아직 다 안 했어.
네네. 골고루 발라보세요. 천천히 해도 돼요.
골고리.
골고루 골고루요? <laughs> 자 치즈를 넣어주세요.
아직 나 이거.
아니야 됐어 이 정도면 됐어요. 네 치즈를 치즈를 부어주면 아니 아니 3단으로 만들 거라 괜찮아요.
아빠, 아빠, 아빠 저거 햄부터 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3단으로 만든다는데?
어.
됐습니다.
아 더 더 넣으세요. 치즈 더 넣으세요.
더 넣으래.
네.
네.
치즈를 넣으면 찬이가 치즈를 펴- 골고루 펴주세요.
아 나도 나도 나도.
어.
줘, 줘, 줘봐.
아, 이 정도면 돼. 더워. 그지? 너무 많이 하면은 짜.
아 왜 원래 많이 해야 돼요?
얘 얼음도 빼.
아니, 이거 어차피 3단이니까.
어, 됐어. 이 정도만 붓고 그 다음에 또 올릴게요.
아니 엄마 다 가려줘.
서창 그 이제 어, 예, 여기다 올려주세요.
하지 마. 이거 좀 빼자.
아니 치즈 올려주세요. 둘 다 올려주세요. 네.
응, 그러면은 더.
아 이거 빼야겠다. 이 치즈 빼주세요. 네, 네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그 다음에 또 토마토 소스를
저요 이제 이제 저 차례예요.
네네.
이제 토마토 소스입니다.
많이 발라. 듬뿍. 많이 그만큼.
이번엔 찬이가 치즈.
어 이러면 내가
아 왜, 왜요? 저는 한 번밖에 안 했잖아요.
어, 하고 하면 되지.
이제 그 다음에 하린이가 소스를
네.
하린이가 한 번 더.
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내 차례.
응, 그 다음에 찬이가 치즈 하면 되지.
그 다음에 페퍼로니를 하나씩 펴서 올려주세요.
아니 나 치즈.
어 치즈 치즈 먼저 하고 치즈 어 부어.
치즈 먼저 해요. 아, 응?
네 됐어요. 그만 그만 부으셔도 돼요. 이제 넓게 펴주세요 치즈를. 어, 오케이 잘해.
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비켜봐, 비켜봐.
페페로니를 찬이도 찬아 햄 몇 개 집어봐.
나, 나 눈. 이건 눈, 이건 이.
여기다 올려.
근데 햄이 왜 얼었어?
어 얼어서 괜찮아.
나 이건 별로 안 넣. 저도 한번 해볼게요.
네.
저도 한번 해볼게요.
쭉쭉 많이 올려도 돼요.
별, 별 같아.
네, 더 올려도 돼요.
왜?
이거 올려봐야겠다.
그냥 된 거 같은데요?
어 아니 너무 그렇게 올리면 안 돼요. 네 좀 네네 네네 네네.
나요. 아 이거까지만요.
어차 어차피 일단 더 할 거예요.
아 여기를 좀 됐어요.
자,
네 마지막 단 또 이제 소스.
어. 아, 저 잠깐만 잠깐만.
음, 옆으로 조금 가도 찬아 이제.
얘들아.
응, 아닌데.
응, 손으로 해도 돼.
그럼 다음에 내 차례.
아 잠깐 아직.
치즈.
어, 살짝 망가지고 있는데 할인이 손 때문에. 나 근데 손으로 해도 된다는데.
어, 손으로 해도 돼. 이제 페페로니를 또 페페로니를
이게 치즈예요.
응, 치즈, 치즈.
올려주세요.
피, 어, 피,
치즈.
아 치즈 치즈 먼저 하고 그래 맞아.
아, 치즈.
잠깐만 위에 소스 좀 좀 더 해줘. 어 올려 올려.
어.
아, 치즈.
조금만 더 해. 조금만 더 해.
응.
어 치즈 좀 더 해도 돼.
아주 더 많이.
이제 다 펼쳐.
아, 다 안 보이고 있어요.
다 펼쳐, 다 펼쳐. 다 펼쳐.
우리 이렇게.
펼쳐.
아 일단 일단 치즈 붓고.
어.
그냥 돼.
됐어 됐어.
아, 나 팔에 묻었어, 아이언이 때문에.
괜찮아.
왜?
이거 빼.
어쩔 수 없어.
왜, 왜 그래?
올려 올려.
아주 열심히 해볼게요.
어, 찬이가 뺐어.
네.
아니. 아니, 먼저.
알았어.
페페로니 더 올려도 돼요.
된다.
됐습니다. 이제 그만.
아 몇 개 좀 더 올려 페페로니.
많아, 너무. 이거 충분해.
아니야 지. 응, 그래?
한 개만 더 해.
어, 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
됐습니다.
어, 한 개만 더 올려. 오늘의 피자 만들기 대
이, 대,
성공!
성공!
고기는 구워볼
성공!
어.
거예요.
네.
이제 벗어, 이거 벗어.
이거, 이거, 이거.